단순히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 드론이 방범용이나 아니면은 축제 이런 곳에만 사용하는 줄 그렇게 알았습니다. 정말 이 드론이 산업은 물론 농업에도 앞으로 관심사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토월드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고유라고 합니다. 오늘 지적도 방제드론 시연회를 위해서 방문드렸습니다. 국내에 맞춰서 고령의 농민분들께서 어려움 없이 아무런 선작업 없이 그냥 단순히 드론을 띄워서 논에 넣고 스위치만 띡띡 누르면은 자동으로 방제해 줄 수 있도록 단순히 기체를 1을 논에 넣는 일, 끝나면 착륙시키는 일만 하면 되는 겁니다. 드론 방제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단순히 띄우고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일정한 속도로 쭈르륵 가고 끝에 왔을 때 끝이 어딘지를 보고 그만큼 옆으로 이동하고, 이런 일정한 작업이 어려운 것이고, 이런 일들은 사실 기계가 더 잘해요. 다만 기계한테 명령을 내리는 거가 좀 어려웠기 때문인데, 하지만 이 드론은 지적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 없이 비행을 합니다. 이 10m 한 통으로 약 15분에 2500평 정도를 방제할 수 있으며, 4번 비행을 하면은 1시간에 10,000평 남짓한 넓은 면적의 논을 이 드론 하나와 나 하나로, 그것도 내가 조종하지 않고 넓은 면적을 편하게 방제할 수 있는 거죠. 자동으로 가까운 못으로 이동해서 일각선에 따라서 먼저 방제를 시작해줍니다.
이번 진천 시연회에서 비행한 논은 실제로는 한 논처럼 사용되지만 두 지적으로 나눠진 곳으로 이번 영상에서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오토월드의 GCS 합병 기능을 사용해 두 지적을 한 번에 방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전국 어디서나 지적 데이터가 위치한 곳에서는 단순히 드론을 논 위에 위치시키고 조종기에서 모드 스위치 가운데로 자동 방제키 위로 두 번만 조작하시면은 드론에 저장된 지적도에 따라서 드론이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지적도에 맞춰 방제를 이루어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왼쪽과 오른쪽 이런 식으로 지적이 나눠져 있는 것을 합쳐서 방제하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이 지적도 방제 드론은 첨단 위치 보정 기능인 RTK 기능을 탑재하여 위치 보정 정확도가 약 10cm 미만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같은 논에서 같은 지적도 방제 명령을 내리면 항시 똑같이 비행해서 지적도 밖으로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기체가 설계되고 제작되었습니다.
일정한 속도를 맞추기 어렵고 비행할 때 삐뚤삐뚤하게 가기 쉽거든요. 드론은 자기가 있는 위치를 기계적으로 정확히 알기 때문에 틀리지 않고 긴 곳이 없이 전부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비행해줍니다.